안녕하세요, 배짱입니다. 아, 배짱이의 <laughs> 일상명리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자, 왜 명리를 한다고 그러면서 글씨만 자꾸 쓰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글씨 잘 써야 좋죠. 예. 일단은 지난, 지난 시간에 청적, 황백, 흑 이렇게 공부를 했죠. 이거는 목화, 토, 금, 수와 연결이 됐다고 보셔야 돼요. 근데 우선 이런 건 너무 기초적인 거니까 잘 아시겠지만은 그래도 좀 이렇게 쓰는 것까지 좀 제대로 하면 어떨까 하는, 예, 이런 영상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 붓으로 하고 있지만은 여러분들은 그냥 좀 불편하잖아요. 글씨 쓰시는 분들이 아니니까. 이렇게 여덟 칸짜리 그 큰 이제 초등학생용 노트 있어요. 열 칸짜리 말고 여덟 칸짜리요. 이런 거 쓰시면 돼요. 붓펜이나 볼펜 가지고는 연습하지 마시고요. 어, 연필, 연필이 좋아요. 미끄러지지가 않아서 그 조금만 이렇게 신경 썼으면은 또박또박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이거 흘려 쓰는 거 이제 한번 할게요. 이제 복습하고. 자, 푸를 청, 붉을 적, 누를 황, 흰백, 검을 흑 이랬죠. 그래서 이게 오행의 그 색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쭉 다 끝내고 나서 이제 그 속성에 대해서 목화토금수를 가지고 밑에다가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말씀드릴까 해요. 우선 나중 얘기고, 우선 이제 쓰는 거. 자, 이런 경우는 이제 그 지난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 자형이 어떻게 이루어진다는 건 아셨을 거예요. 그러면 이걸 좀 또박또박 쓰게 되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제 흘림체로 이제 행서라고 그러죠. 쓰는 거 해볼게요. 자, 자형은 똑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하고 두 개까지 하면 이렇게 올라와요, 위로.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따로 끊어서 이렇게 하시고 이걸 가운데로 이렇게 끌고 오세요. 이렇게 한 일자를 연결해서 쓰면 돼요. 두 개를 짧은 거. 그럼 푸를 청자가 됐어요. 훨씬 빨라져요. 그 다음에 이제 붉을 적자는 항상 가로획이 먼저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내려오고 여기까지 끊고 여기서부터 연결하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서는 이쪽으로 넘어와요. 점이 이렇게 이쪽에서 자, 힘을 줬다 뺐다 하면 돼요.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물론 이제 서예라는 과목이 따로 있어서 이제 예술적인 그런 표현도 하지만은 지금은 그게 목적이 아니고, 어, 이렇게 흐름을 알고 그치, 자형을 좀 잘 쓰자. 자, 요거는 획이, 어, 자, 여기 하나가 더 들어갔죠. 근데 여기는 없죠. 그래서 원래 헤아릴 때는 위에 걸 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십이 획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십일 획이 되죠. 이걸로 적용하면 나중에 그 성명학 숫자 할 때 안 맞는다 그랬죠. 예, 참고하시고요. 우리가 쓸 때는 그냥 알, 그렇게 알고 쓸 때는 획을 하나를 없애서 쓰는 게 더 편리하다. 자, 가로에 긋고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오는 거예요. 여기선 이렇게 이렇게 타고 들어와요. 여기서. 그 다음에 연결되는 부분이 여기서 가운데까지 이렇게 끌고 오면 돼요. 요거 가늘어진 부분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쓰고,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걸 뭐 이거 먼저 내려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되죠? 요거 순서를 잘 보시면 금세 눈에 들어와요. 이렇게. 그러면 자형이 정자체랑 같게 쓸 수 쓰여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대신에 이거를 이어서 쓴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흰백자, 요거는 가운데 중심 어떻게 맞추는지 알았죠? 자, 그리고 글씨가 획이 많은 것과 작은 게 있을 때는 작은 거는 그냥 작게 쓰세요. 크게 똑같이 쓰려고 그러지 마시고, 여기서는 이렇게 연결돼요. 이렇게 하고 여기서 여기만 연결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쉽죠? 안 어렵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정자로 보면 여기가 양 안에 점이 두 개가 들어갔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거는 그냥 그 한일자로 처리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이 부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 부분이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고 이렇게 올라가요. 끊어서 여기서 끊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길게 긋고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공중공중 뛰듯이 이렇게 연결해 쓰시면은 이제 흘림체가 돼요. 이제 이거 복습 한번 할게요. 나무의 색은 무슨 색이다? 푸른색. 그럼 불의 색은 뭐다? 적색. 토의 색은 뭐다? 황색. 그 다음에 금의 색깔은 뭐다? 백색. 그 다음에 물의 색깔은 뭐다? 흑색. 이렇게 해서 그 오행이랑 같이 이렇게 맞춰서 어, 공부를 하시면은 뭐 일거양득 뭐 이렇게 되겠죠. <laughs> 뭐 도랑치고 가지 잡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번 더 복습해 봤습니다. 이제 다음 거 이제 진행을 할게요.